자, 이것은 에, 중학교 이 학년, 삼 학년, 삼 학년, 이 학년 순서로 되어 있어요.
첫 번째.
에, 영작인데 이것은 이게 실제 교과 내용을 기반으로 한 겁니다. 자, 첫 번째 일 번 볼까요? 우리가 환경을 보호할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 자, 일단 이거 뭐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잖아요. 그럼 가주어 진주어니까 당연히 뭐가 필요해요? It is죠. 중요하다 영어 뭡니까? Important죠. 그 다음에 뭐가 돼요? For us가 와야 돼요. 이때 for us 왜 쓴다고 그랬어요? 바로 의미상 주어죠.
의상.
의미상 주어 나면 뒤에 나오는 to 부정사의 뭐야?
행위주체.
행위 주체, 그렇죠. 아, 맞습니다. 그래서 it is important for us to find uh, ways to protect the environment 이렇게 가는 게 맞죠. 자, 여기서 선생님이 또 강조하고 싶은 게 뭐냐? 아까 말했던 뭐야?
의상.
의미상의 주어. 왜 그래요? 이 의미상의 주어는 앞 뒤에 나오는 to find way, 그 방법을 찾는 게 누구야?
위.
우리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환경을 보호할 방법을 찾는 것은 중요하다 이랬잖아요. 그래서 우리에 대한 내용을 말해주고 그게 바로 어, us가 되는 거죠. 그리고 선생님이 중요하게 생각했던 게 뭐죠? 자, of 의미상의 주어 그리고 for 나오고 의미상의 주어. 이건 무슨 차이라고 그랬어요? of의 의미상의 주어가 오려면 사람이 형용사다.
그 행, 당하는.
사람이 형용사다. 그 다음에 for는요.
행위상.
to 부정사 행위가 형용사다. 이 말을 잘 기억해야 돼. <clears throat> 지금 위의 경우는 봐. 어, 환경을 보호할 방법을 찾는 행위가 중요한 거지 우리가 중요한 건 아니죠.
네.
우리가 중요하다면 이게 of가 바뀌었죠. 누가 중요해? 뭐가 중요해?
그 하는
환경보호 방법 찾는 그 행위가 중요한 거야. 이 번 보세요. 나를 좋아해줬던 그는 참 친절했다. It was 친절한 말. Kind of me인가? To help me. 그쵸? 자, of 더하기 뭡니까? 의미상 주어입니다. 그럼 여기서는 to 부정사, 즉 나를 도와주는 행위가 친절한 거야? 그가 친절한 거야?
그가 진.
그죠? 그가 친절한 거죠. 오케이? 그가 친절한, 친절한 겁니다.
김해는 오십만 명의 사람들이 사는 비교적 큰 도시다. 자, 김해가 큰 도시다인데 김해 is a, 자, 이거 relatively 해봐. relatively.
연애.
relatively 뭐냐면 비교적이라는 뜻의 부사입니다. 아, 비교적으로. 여기 부사가 와야 되는 이유는 우리가 관, 어, 명사를 만드는 구조가 관부혁명이라거든요. 관부혁명. 바로 관사, 부사, 형용사, 명사의 순으로 가야 돼요. 자, big이고요. city죠. Relatively big city 이렇게 나옵니다. 자, 소리 내요. 말해보죠. 관부혁명.
컴.
관사, 부사, 형용사, 명사. 이게 뭐다? 아까 선생님 말했죠? 무슨 구조? 명사구 구조라고 했어요. 명사구를 만드는 여러 구조 중에 하나가 이 관부혁명인데 제일 긴 경우죠. 자, 이제 김해가 뭐야? 상대적으로 큰 도시라는 말을 했어. 근데 그 도시에서 어떤 일이 일어난 거야? 바로 where. 왜 where 했죠? 여기 어, relatively big city가 장소 선행사인 겁니다. 앞에 장소 선행사가 왔으면 뭐 해야 돼요?
Where, where.
장소 선행사가 왔으면 뒤에 뭐야? 오는 게 당연히 관계 부사가 오는지 않습니까? 물론 다른 것도 올 수 있겠지만 지금은 그렇다는 거야. 김해는 상대적으로 큰 도시야. 근데 어떻게 누가 어떻게 다 five hundred thousand. 선생님 여기다가 more than 할게요. over 할게 over. over는 넘게란 말입니다. 그래서 over five hundred thousand citizens live 이렇게 했죠. 자, over를 무슨 말이에요, 선생님이? 넘게. 딱 오십만 명 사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 김해가.
네.
몇 명 살아요?
더 이상.
음. 오십육만 명인가 가량 사는 거야. 그래서 가장 큰 숫자인 오십만 명을 먼저 얘기한 겁니다. 김해 is a relatively big city where over five hundred thousand citizens live. Citizens 뭐야, 지훈아?
시.
시민들이죠. 자, 그리고 관계부사 다음에는 완성절이 왔습니까? 미완성절이 왔습니까?
완성.
예, 완성절이 왔어요. 왜냐하면 이게 주어랑 뭐야, 일인칭, 아, 일, 아, 일형식 완전 자동사 왔거든. 그러면 문장이 끝이야. 완전 자동사는 주어만 있으면 문장이 완성된 거예요. 끝이에요. Gimhae is a relatively big city where over five thousand citizens, five thousand, five hundred thousand citizens live. 이렇게 되죠. 사 번 갑니다. 자, 그 과학자들은 자, 영어로 the scientists 했단 말이야. Did something. 해봐, did something.
Did
근데 interesting 왜 뒤로 가죠?
왜 interesting 뒤로 가요? Thing으로 끝나는 명사는 형용사가 어떻게? 후치 수식, 뒤에서 수식하는 거다. 아시겠죠? 그래서 the scientist did something. 과학자들이 뭔가를 했어. 근데 그 뭔가 어떻게? 꽤 흥미로워. The scientist did something interesting. 오케이? 자, 그 다음 네 번째, 그렇다면 김해에는 많은 건물들을 김해에 있는 많은 건물들은 전통을 보호하도록 설계되었다. 여러분, 수동태에다가 to 부정사를 합한 거예요. 자, 김해에 있는 많은 건물 영어로 뭐라고 그래요? Many buildings in 김해. 맞죠? 그러면 이 자체가 지금 단수 주어라고 생각합니까? 복수 주어라고 생각합니까? 복수죠. In 김해가 주어는 아니죠. In 김해는 앞에 있는 buildings를 꾸며주는 전치사구입니다. 그래서 many buildings in 김해. 자, 그러면 어떻게? 설계되다는 것은 능동인가요? 수동인가요? 수동이고 시제는 어때요? 설계되었다. 과거니까 뭐 해야 돼요? be P P by 중에서 were이죠. Were. Were designed. 여기까지 하면 무슨 뜻이에요, 여러분? 김해에 있는 많은 건물들이 설계됐다라고 끝나요. 근데 어떻게 설계되는지는 to 부동사를 이용해서 표현할 수 있어요. 뭐 하도록? 보호하도록. To protect. To 부동사가 왔어요. 그래서 소, 소리 내기가 be designed to.
Be
Be designed to. 예, to 부동사의 행위를 하도록 설계된다. 이런 말이야. 전통 용어로 tradition이죠. 그래서 선생님이 아까 말했죠. be P P to 부정사의 구조가 되었다. 자, 그 다음에 기술이 더 발전할수록 우리는 더, 우리 삶은 더 편해진다. 아주 중요한 걸 얘기해 줄게요. 자, 이거 필기를 노트 해야 됩니다. 이거는 여러분 그 학교 시험 문제 나오겠죠. 바로 그 유명한 두둥탁 더비 더비 해봐. 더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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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덥 더비. 무슨 말이냐면 더 비교급 콤마 더 비교급이야. 뜻은 뭔지 알아요? 뜻은 더 뭐뭐 할수록 더 뭐뭐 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게 더비 더비가 구조가 복잡할 수 있어. 무슨 말이냐? 더 비교급 다음에 주어 동사가 올 수 있어요. 지금 선생님이 문제에 많이 이 지금 이 인용한 게 바로 주어 동사가 필요한 거야. 마찬가지 뒤에도 더 비교급 뭐야? 주어 동사가 따라옵니다.
그런데 선생님이 그냥 뭐 외우기 쉽게 뭐랬어? 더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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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덥덥더비, 옛날에 유행했던 걸그룹 노래. 걔네들 그룹 이름이 생각이 안 난다. 아. 자, 더 뭐뭐할수록 더 뭐뭐하다라는 말입니다. 지훈아, 지훈아 한번 붙을래? 똑똑거려 임마. <laughs> 자, 예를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볼게요. 여러분, 돈은 더 많을수록 좋아요? 적을수록 좋아요?
많을수록
그렇죠. 아닙니다. 돈은 더 많을수록 더 좋다. 한번 해볼까요? 영어로? 자, the more money, the better.
더 이게 끝이에요.
예, 끝이에요. 더비 더비 시작. 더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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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덥덥더비 안 하면 쌤이 혼자 쪽팔린다. 나의 옷이 묻고 뭐 하는 짓이냐. 자, 돈을 더 많을수록 좋다. 그러면 자, 이런 예문을 해볼까? 내가 공부를 더 열심히 하면, 열심히 할수록 너의 성적은 더 나아질 것이다. 이거 영어로 어떻게 할 거야? 자, 더 여기서 비교급을 할 수 있는 게 뭐야? 내가 공부를 더 열심히 할수록. 열심히라는 영어 단어 hard죠. 그럼 그거를 비교급으로 바꾸면 해봐. The harder.
Harder
자, the harder면 이제 비교급은 됐어. 그럼 뒤에 뭐 나와야 돼? 주동. You study. 그쵸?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기본적으로 그냥 너 공부 열심히 해를 영어로 하면 어떻게 해요? You study hard. 너무 과음하지 마세요. 자, you study hard.
you study hard.
그 hard 어디다 어디다 놓은 거니, 얘들아? <clears throat> 문장 제일 앞으로 가져온 거죠. 그냥 가만히 가져왔어요? 아니면 뭔가 바꿔서 가져왔어요?
바꿔줘요.
그렇죠. The be로 바뀌었어요. The harder you study. 소리 내 읽어봅니다. The harder you study.
The harder you study,
네가 더 열심히 공부할수록 어떻게? The better. 그렇죠. 뭐야? Your grades. 그렇죠? 여러분, 것이다라는 한국말에 해당되는 영어는 단어 뭐야? 것이다. 그렇죠. Will. 자, 그러면 되다 영어 뭡니까? Become도 되고 get도 돼요. 자, 읽어볼까요? The harder you study, the better your grades will become, will get 또는 will be도 됩니다.
the harder you study, the better your will become.
간단히만 be도 되죠. 그래서 이거 보세요. <clears throat> The be가 뭐야? 나오죠, 여기에. The be 나오죠? 이거 뭐야? The be 주 동. 얘는요. 역시 the be 주는 어디 있어? 이거 주. 동사구 이렇게 하죠. 동사 하나가 나온 게 아니라 조동사 will이 붙었으니까. 아시겠어요? 그 다음에 한국말로 사자성어. 좋으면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뭐야? 한국 사자성어로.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를 한국 사자성어로 하면 다다익선이죠. 영어로 하면 뭐야? The more, the better. 끝. 다다익선. The more, the better. 여러분, 머리는 크면 클수록 좋나요? 키는 클수록 좋아요?
어느 정도
키는 클수록 좋다. 그럼 어떻게 해?
더
The taller, the better.
몰라.
어, 이건 되잖아. 이렇게 간단히 할 수도 있어요. 이게 바로 더비, 더비입니다. 이해되죠?
네.
그러면 봅시다. 기술이 더 발전될수록 우리의 삶을 더 편해진다. 자, 금방 예, 참고하면 돼요. 더비 더비
더
더비 더비 참고합니다. 자, 봅시다. 자, 더 발달하다 영어로 뭡니까?
Improve.
더 많이는 영어로 뭐죠? The more이죠. The more 기술은 영어로 technologies죠. 왜 s를 붙였냐면 기술이 가산명사고 한 개가 아니고 여러 기술이니까. The more technology, 자, 발달한 영어로
Develop.
네, 그렇죠. Develop. 오, 잘했어. 자, 그래서 the more technology, 시작. The more technology. 원래 문장이 뭐였어요? 이렇게 the more이 되기 전에 technologies develop more. 뭐라고? Technology develop more. 네 학교 시험이라고. 중간고사 거라고 이놈아. 정신 똑바로 차려라. 근데 모든 학교는 다 이거 다 쓰게 돼 있어요. 이 모든 걸. 다시 갑니다. 그러면 뒤에 오른쪽 뭐야? 우리의 삶은 더 편해진다. 그러면 더 편해진다 하게 되면 the more 편하다 영어로.
더 comfort.
오, 비슷했어요. 우리가 편의점을 영어로 뭐라고 그래요?
어, 알려줬었는데.
Convenience store. 뭐라고 지훈아?
감
그렇죠. 지훈아, 아, 대단하다니. 머리는 정말 좋아. The, the more convenient 우리의 삶은 영어로 our lives become. 그러니까 우리가 뭐뭇이 되다라는 의미를 가장 흔하게 쓰는 게 뭔가 같아요.
Become.
예, become 또는 get입니다. 오케이, 잘했어요. 자, 소리 내 읽어봅시다. The more technologies develop, the more convenient our lives become. 여러분, become에 되면 뭐도 돼요?
B랑 B.
아까 get도 되고 be도 되는 거죠. 상관없어요. 자, 칠 번 갑니다. 자, 그 음악이 더 시끄러울수록 나는 더 화가 났다. 더 시끄러운 이유는 뭐라 그래?
The noisy.
The louder 또는 the noisier. 그렇죠? 그 음악의 영어는 뭐죠? The music, 자, gets. 그렇죠? 근데 지금 과거니까 어떻게? got이 되겠죠. 다 소리 내리겠습니다. The louder or the noisier the music got.
The louder or the noisier the music got.
뭐야? I 내가 더 화났. The more 입니까? 아닙니다. angry의 비교급 뭡니까?
Angrier.
angrier입니다. I got. I became. 여러분, 왜 I became이에요? 시제가 과거잖아요. 그쵸? 소리 읽어볼까요? The louder the music got, the angrier
The angrier
I got.
I got.
음, 또는 I become, I became 됩니다. 이해됩니까? 오케이? Alright. 그 유명한 분사구문 따라 분사구문.
분사구문.
분사구문은 중이, 중삼의 필수 영어 과정입니다. 분사구문은 왜 그 근본적으로 어떻게 했냐면, 자, 접속사를
접속사를
잘 요리해서
우리의
분사로 단순화하는 거야. 자, 영어는 뭘 좋아해요? 뭐든지 줄이고 생략하고 해도 말만 통하면 어떻게 해요? 말만 통하면 줄이거나 뭐야, 생략해야 되는 거죠. 분사구문은 뭐다? 접속사를 잘, 아, 접속사란다. 미안합니다. 이 종속절. 아, 종속절을 잘 요리해가지고 어, 분사를 만든 건데, 종속절은 뭐 더하기 뭡니까? 접속사에다가 주어, 동사, 즉 절이 오는 걸 우리가 종속절이죠. 걔를 잘 요리해서 분사로 단순화하는 겁니다. 뭐라고요? 단순화. 그러면 그때 제일 중요한 그 과정이 있죠. 이 과정은 진짜 중학생들한테 필수입니다. 첫 번째, 주절의 뭐와 주어와 종속절의 주어가 뭐하다는 거 동일한지 확인한다. 두 번째, 만일 주주와 종주, 주주, 주식, 안 돼. 주주와 종주가 같으면 어떻게 해? 같으면 종주 생략. 종주가 뭐라고 그랬어요, 선생님이? 종속절의 주어입니다. 그리고 판단해야 돼. 어, 여러분, 종주가 없어지면 어떤 일이 발생해요? 더 이상 뭐가 아닌 거야? 절이 아니죠. 절은 뭐 더하기 뭐라고 그랬어요? 주어 더하기 동사인데 주어가 사라지니까 뭐가 아니야? 절이 아니야. 그럼 절이 아니면 어떤 일이 벌어져? 절이 아니라고? 그럼 어때? 그럼 뭐가 필요 없어? 더 이상 접속사가 필요해, 필요하잖아. 필요하지 않아. 왜? 왜 필요하잖아? 여러분, 접속사의 기능이 뭐니? 따라봐. 절과 절을 연결하는 거야. 절과 절을 연결하는 접속사가 필요하지 않는 이유가 뭐죠?
접속사.
이제 절이 아니니까. 절이 아니면 뭐예요? 교회인가요? 좋네. <laughs> 절이 아닌 거야. 접속 필요. 그러면 뭐만 남아? 뭐만 남아? 동사만 남게 된다. 맞죠? 동사가 남게 될 때 어떻게, 어떻게 처리하냐면 따라볼까요? 능동이면 ing, 그게 수동이면 피피.
운동. ing.
그게 바로 분사구문 과정이에요. 굉장히 간단하죠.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예문들. 첫 번째, 따당탁. As he uh, lived in 김해, 승민 knew the best restaurant. 무슨 말이야? 그가 김해에 살았기 때문에 승민이는 최고의 식당들을 알았다. 그쵸? 이게 지금 예, 예문으로 쓸 수 있는 애초에 종속절과 주절로 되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중, 종속절입니까 주절입니까?
종.
종속절이죠. 왜요? 뭐가 보이니? 접속사가 있잖아요.
아, 접속사.
아까 접속 있으면 뭐라고 그랬어요?
종속절.
종속절이라고 했잖아. 그러면 주절의 주어인 승민이와 종속절의 he가 같나요, 다르나요?
같아요.
같죠. 왜? 그가 김해 살았기 때문에 승민이는 최고의 식당을 했다. 같은 거야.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지? 일단 일 차적으로 두둥탁. 어떤 과정이 처음에 시작됩니까?
He를 없애요.
그렇죠. 종주의 종주 he를 생략한다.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지? 그 다음 as가 불필요. 그래서 어떻게? 생략. 남은 이 lived죠. lived를 어떻게 처리해? lived는 능동입니까? 다 수동입니까? 그가 김에 살았다는 행위는
수, 아니, 능동이요.
능동이 사, 사라짐을 당하니 사니.
능동이.
그렇죠. living으로 바꿉니다.
그러면 최종적인 결과물이 뭐죠? 결과.
S 네
Living in 김해 승민이죠.
he
주절을 건들면 안 되잖아. 승민 knew the best restaurant. 이게 진짜 선생님이 너희들 설명할 수 있는 분사구문의 가장 쉬운 방법이야. 그리고 가장 꼼꼼하면서도 가장 쉬워. 내가 보여줄 수 있는. 그런데 여러분, 많은 경우에 이게 접속 생략되지 않은 경우가 있었어. 자, 이 경우입니다. While he was watching T V, 지훈 ate pizza. 이게 뭔 말이에요, 지훈아? 그가 티비를 보는 동안에 지훈이는 피자를 먹었다. 맞지, 지훈아? 지훈아, 피자 먹으면서 티비 보는 거 좋아해, 안 좋아해?
피자랑
자, 보세요. 지훈이가 티비를 보는 동안 피자를 먹었대요. 일단은 지금 과, 일단 과정을 한번 여러분 지-, 진행해 볼까요? 종주 뭐 he를 생략하죠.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다.
Y
자, while은 해봐. while은 유지하는 경향이 많다.
I는
뭐라고? 유지하는 거야. 그러면 리, 어, was는 뭐로 바꿔? being으로 바꿔. being으로 뭐, 뭐로 바꿨다고? being으로. 근데 웃긴 게 있어. 뭐가 냐면 따라봐. being은 해봐.
B는 B는
being은 빙신이다. <laughs> being은 빙신인가요? being은 생략할 수 있다. 왜? dumb이기 때문에. 그럼 뭐만 남아 최종적으로?
음
watching만 남죠. 그렇죠. watching 티비만 남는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어떻게 하면 돼? 결과를 지아가 얘기해봐. 이 과정의 결과인 어떻게? While, 그쵸? Watching 티비, 지훈 ate pizza. 안 좋아하지만 지훈아, 이 세상에 피자하고 피자밖에 없다면 피자 안 먹을 거야? 그러니까 알겠죠, 여러분? 이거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읽어볼까요? While watching 티비, 지훈 ate pizza.
Y G
이게 예, 분사 구문을 만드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오케이? 아. 그럼 다시 돌아가 볼까요? 문장 이제 팔 번 문장으로 가봅시다. 팔 번 문제. 팔 번 어떻게 해요? 티비를 보면서 그는 저녁, 그녀는 저녁을 먹었다. 아까 했죠. 너무 간단한데 watching 티비, she ate dinner. 그렇죠? 이렇게 너무 간단해요. 그 다음에 충격을 받아서 그 소식에 의해 수동태입니다. 충격을 받았다. 사람의 감정은 지훈은 뭐를 이용해서 나타내?
그렇죠. 그러면 충격받았다는 영어 표현은 충격. 그렇죠. Shocked by the news. 읽어볼까요? Shocked by the news.
Shocked by the Shocked by the
Shocked by the news. 그렇죠. 소식에서 충격받아서 그는 어떻게? He began to cry. Be, he began crying 해도 되고 began to cry 해도 돼요. 자, 책 한 권을 읽으면서 그는 소파에 앉아 있었다. 영어로. 자, 읽다 영어는 뭡니까? Read죠. Reading a book. He, 여러분, go 있었다. Go 있었다 뭐야 시제가?
현재 진행 아,
Go 있다가 아니라 go 있었다.
아 과거 진행.
그렇죠. 어떻게 하면 돼요? He was sitting on the sofa. 자, 소리 내어 읽습니다. 시작. Reading a book. He was sitting on a sofa.
Sitting on the sofa.
그렇죠. 자, 이제는 이 학년 문제입니다. 이 학년 육과 어, 능률 교과서 김성곤 육과입니다. 너는 이것이 무엇으로 유명한지 아니 영어로. 무엇으로 유명한지 아니는데 일단 뭐부터 나와야 돼요? 아니죠. Do you know입니다. 자, 간접의문문 어, 어, 어. 의주동. 지훈이가 아니면 대답을 안 하네. 지훈이. 좋았어. 자, 이거 뭡니까? 무엇으로는 영어로 뭐죠?
How?
그럼 어떻게?
Why?
무엇으로 영어로 뭐죠?
Why?
What? 그것은 it. 뭐뭐로 유명하다 영어로. 자, 이거 형일이 네가 나를 만나기 작년에 시험 공부했을 거야. 작년에 나온 거기 때문에. 형일이는 그 전에 본문 암기 안 해놨죠. <laughs> 뭐야?
Is famous.
It's famous for. Famous for입니다. 아무튼 예, 비슷하게는 대답했네요. Good job. 자, 소리 내 읽어봅니다. Do you know what it is famous for?
Do you know what is famous?
자, 맞아요. 여기가 바로 의문사고요. What이 이게 주어고요. 이게 동사잖아요. 그리고 아까 말한 것처럼 be famous for는 뭐뭐로 유명하다. 얘들아, 김해는 뭘로 유명하니? What is 김해 famous for?
디폼 디폼.
No, 김해 is famous for David teacher. 자, 너는 한국 최초의 기차역이 어디에 있는지 알고 있니? 알고 있니? Do you know죠. 자, 의문사 뭐 써야 돼요? 어디니까? Where. 그래서 최초를 영어로 할 때는 따라봐. 서수.
소스.
서수는 뭐를 써야 돼요? 반드시 정관사 the.
더.
The first train station. 어디예요? 어느 나라예요?
음,
In Korea. 그래서 뭐 써야 돼요? 동사.
is죠. 맞나요? Where 뭐죠? 의문사. The first train in Korea는 주어, is는 동사. 의주동. 소리 내어 읽습니다. 시작. Do you know where the first train station in Korea is? 자, 이전의 응용이에요. 교과서 내용은 아니고요. 그녀는 내가 왜 지금 화가 난지 알고 있어? 그녀가 알고 있어? 뭐예요, 여러분? do예요, does예요?
Does
Does she know? 자, 왜가 뭡니까? Why? 내가 화났다. I am angry. 그렇죠? Does she know why I'm angry? Does she know why I am angry? 그렇죠? 자, 마지막. 그들은 나에게 언제 그 책이 쓰인지 묻고 있어요. 자, 현재 진행입니다. They 현재 진행이요. They ask입니까? They are asking입니까?
They are asking
They are asking 누구에게? 나에게. 의주동.
when
When. 그렇죠. 그 책.
the book
The book. 자, 수동태이고요. 과거입니다. 책은 써, 쓰여져.
쓰여져
쓰여지는 건 수동태이기 때문에 was written.
wrote 아 written 아
그렇죠? 시작. They are asking me when the book was written. 자, ask는 몇 형식입니까? 사형식이고 이게 me는요. 간목이죠. 그럼 이 전체는요. 여기는 간접의문 전체는요. 직목이 간접의문이 전체에 해당되는 거죠. 오케이? 소리내 읽어봅니다. They are asking me when the book was written.
The book was written by.